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틀란타는 현재 기온이 너무 높아요. 이번 주부터는 동네 수영장도 다 오픈하고 날씨가 한껏 여름하고 가까워졌거든요. 이런 좋은 날씨일 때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어요. 제가 오늘은요, seller분들 입장에서 어떤 오퍼가 좋은 오퍼냐, 지금 집시장이 어떤 상황이냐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우선 seller분들 입장에서는 내 집은 중요하니까 집값에 대해서 많이 연연하실 거예요. 그래서 집값을 더 받으려면 그냥 무작정 seller market이니까 높이 올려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세요. <laughs> 왜 안 돼요? 여러분도 그 집 팔고 집 사야 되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 seller지만 조금 있다는 금방 바이어 또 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reasonable 해야 되는데 그 reasonable한 게 어떤 base를 갖고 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우선 집을 마켓에 내놓으시려면요, 내 집 값이 어떻게 되는지 대부분들이 Zillow나 이렇게 유튜브에 free로 써있는 사이트에서 많이 정보를 얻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현 마켓이죠. 지금 현재 right now. Right now 내 주변에서 집이 얼마에 팔렸는지, 그죠? 그리고 또 얼마에 팔려 나가고 있는지, 한 달 안에, 두 달 안에 closing 된 집은 얼마에 팔렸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내 집이 어떤 상태냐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사실은 집값에 좌우되는 건 뭐 업그레이드다, 뭐 kitchen이다, 욕실 업그레이드다 그러는데 제가 그거는 좀 이따 짚어드리고요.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청소예요. 여러분께서도 집 살려고 나가보시면 아, 도대체 이 돼지우리 같은 집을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많이 느끼시죠? 아무리 seller market이라고 해도 집을 청소해 놓으시면요, 그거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근데 집 값에, 그리고 집을 보러 오는 바이어분한테 엄청나게 좋은 인상을 줘요. 여러분, 그러니까 청소 어떻게 하면 돼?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청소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pressure washer예요. 근데 어떤 분은 내가 직접 사서 하면 어때? 그러는데요. 사람을 고용하세요. 전문인을 쓰세요. 전문인. <laughs> 여러분 전문인을 쓰셔야 되는데 pressure wash 할 때도 그 파워가 많이 달라서 오래된 그 물때나 더러운 거는 아무리 홈디포에서 고성능을 빌려도 잘 안 돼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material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pressure wash 하시는 분들은 그 전문 material을 쓸 수 있는 걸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이 저희는 필요해요. 그래서 pressure washer를 하시는데 어떤 분은 pressure wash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페인트를 해야 되니까 따로 불러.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럼 waste money예요. 페인트 하시는 분이 pressure washer를 같이 하시니까 그분을 먼저 부르셔서 pressure washer를 얼마에 해줄 수 있느냐.
페인트를 하는 경우에 pressure washer가 free인 경우도 있어요. 너무 좋은 세상이야. 그죠? 사실 그러니까 집 전체를 한번 outside를요, pressure washer 하시는 거 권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저는 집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gutter에 나뭇잎하고 먼지 너무 많더라. gutter 청소는 하는데 페인트 하시는 분이 어차피 gutter를 페인트를 하기 때문에 올라가세요. 근데 청소하는 거 따로 조금 차지해서라도 그분들한테 시키면 좋다? <laughs> 그럼 그분들도요, 기꺼이 해주세요. 따로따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처럼 highest best가 핫한 부분이 살짝 덜한 거는 사실이에요. 인정. 그러나 여전히 집값은 뜨겁고요. 여전히 highest best로 오퍼를 해야지 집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업그레이드 부분인데요. 대부분들이 업그레이드를 어디를 해야 집값을 더 받을 거야 말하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주방이나, 그죠? 물론 페인트는 기본이고 주방이나 욕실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저는 사실은 저도 이제 손님들하고 이제 집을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게 뭘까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주방을 업그레이드 한다고 그래서 countertop 정도로만 끝내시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다 좀 힌트를 드리면 너무 오래된 집은 있잖아요. 캐비넷을 바꾸는 게 좋아. 페인트 칠만 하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Handyman을 우선 사세요. Handyman이 어디냐고요? 써니한테 전화를 하세요. 제가 싼 분 소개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아이키아나 홈디포에 가시면요, 온라인상에서도요, discount 하는 거나 가격이 저렴한 밑에 캐비넷 말고요, 위에 벽에다 다는 캐비넷이 팔아요. 그럼 그 벽에다 다는 캐비넷을 사셔서 힘이 되시구나, 아니면은 조금 못질을 나 조금 할 줄 알아 그러시면 사실 본인이 하셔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캐비넷 사시면 뒤에 프레임 부분에만 못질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걸 장착하는 거라서 한 사람만 도와주면 사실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위에 캐비넷만 바꿔도 집이요, 정말 너무 다르다? 저는 해봤어요. 요즘에 오래된 캐비넷은 되게 작잖아. 작으면 어떠냐면요, 그 작은 것뿐이 아니라 뭐 수납 공간이 작네 그게 아니라 사실은 42인치, 42인치라고 자꾸 말하면서 캐비넷 사이즈를 강조하는 이유가 천장까지 뻗어 있다 보면 집이요, 천장도 높아 보여서 시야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잖아요. 상판 쪽에 캐비넷만 바꾸셔도 느낌이 확 달라요. 그리고 욕실에 뭘 바꾸냐 그런데 나 강추하고 싶은 거. 여러분 toilet 있잖아요. Toilet, 새로운 사람이 바꾸면 되지? 그럼 바꾸면 돼. <laughs> 근데 사실은 toilet 200불이에요. 200불. 뭐 홈디포에서나 아니면 코스코에서 세일할 땐 100불짜리도 있어. 99불짜리도 있어요. Toilet 사가지고 그거 바꾸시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냥 들어. <laughs> 옆에 거 있잖아 해가지고. 그래서 toilet 주변에 하는 거 있잖아. 그 제품 다 팔아요.
홈디포에 가면. 그래서 새 걸로 장착하시고요. 그거만 해서 조금만 한 1시간, 1시간 반만 말리면 돼요. toilet만 바꿔놔도 완전 달라. 타일 작업까지 해주면 너무 좋지만 그건 돈이 많이 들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럽고 꼬질꼬질한 toilet 대신에요, 새 거로만 장착을 하셔도 그렇게 좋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싱크죠. vanity를 이거는 바르려면 돈 많이 들어. 여러분, 아이케아를 <laughs> 전 너무 사랑해요. 아이케아 가시면 200불 선에서 너무 괜찮은, 사실은 60불짜리도 있다? 괜찮은 거 있어요. 그거 handyman 사서, 본인이 굳이 못하시겠으면 handyman 사서 장착만 해도요. 봐봐, toilet 바꿨어. vanity 바꿨어. 얼마나 좋아. 욕실 그렇다니까. 주방도요. 위에 그 캐비넷만 바꾸시면 눈이 보는 게 완전 달라져. 그게 곧 여러분의 포켓의 돈입니다. 셀러분들, 그러니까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스테이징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많이 아실 거예요. 스테이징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제대로 된 곳에 물건을 갖다 놓고 인테리어 그거로 약간 눈의 변화, 그죠? 시선의 변화를 줌으로 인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어때요? 그 가치를 최대로 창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스테이징 하니까 사람들이 뭐야 뭐야 이러시는 분 많아요. 근데 가구나 아니면 인테리어나 아니면 뭐 있잖아요, 그림이나 액자나 그런 부분을 조금 변형시켜서 사람이 이제 편안한 느낌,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된 느낌. 스테이징에 따라서도요, 같은 건데도 엄청 달라 보여요. 그래서 사실 전문적으로 스테이징 하시는 분은 있는데요, 써니유는 비전문이지만 무지 잘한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잘 봐드리고, 그 다음은 이제 집 안에 있는 물건들을 garage에다 많이 쌓아놓는 경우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garage에 쌓아놓으세요. 부동산 에이전트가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말하면 손님들이 막 진짜 밤새 있잖아. 너무 감사하게 밤새 물건을 막 패킹을 해갖고 garage에 쌓아놔. 근데 어떻게 돼? 오퍼 들어오고 다 됐어. 어떻게 돼? 여러분 그런 적 없으세요? 부동산 에이전트는 그런 적 있을걸? 왜냐면 저는 미리 말해드려요. 제발 제발 워터 탱크 있는데, 그 다음에 전기 박스 있는 데다가 짐 쌓아놓지 마시라고. 거기가 inspection 할 때나 다른 검사할 때 글로 들어가서 그걸 봐야 되는데 그 통로를 다 막아놨어. 심지어는 어떤 분은 왕창창 무거운 있잖아요. 무거운 furniture로 막아놔가지고 사람 써서 거기를 밀어서 <laughs> 그걸 보는 경우도 있어요. 셀러분들 가장 집중해서 보시는 건 뭐예요? 집값이죠. 집값을, 내 집값이 얼마인데 얼마에 오퍼 들어왔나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터무니없이 많이 높게 들어온 거에 사실은 그렇게 환호할 필요는 없다라는 느낌을 제가 살짝 얼마 전에 경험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귀를 쫑긋 세우세요. 그리고 한번 들어보세요. 오퍼 값이 리스팅 프라이스에서 당연히 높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조건도 어때요? 우리가 오퍼를 선택할 때 셀러분들 뭐 에이전트하고 의논하시지만 조건 없어야 된다. 그죠? Appraisal contingency, 그 다음 또 융자 contingency 없이, 거기다가 요즘엔 due diligence도 없이, 그죠? 들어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due diligence가 없지만 그래도 내가 inspection을 해야겠다 그러는 분은 하게 해드릴 수 있어. 자, 높은 값에 오퍼가 들어왔어요. 그럼 대부분 earnest money를요. 옛날에는 1% 했지만 요즘에는 1% 이상을 하라고 우리가 seller 쪽에서 해주면 좀 더 그게 안전한 오퍼가 되겠죠. 그래서 earnest money를 많이 하는 바이어들이 있으신데요. Earnest money를 물론 많이 하면 좋아요. 근데 그거를 바이어 쪽에 변호사나 바이어 쪽에 그 broker company가 아니라 요즘에는 다 seller분들이 closing office도 다 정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closing office에다가요. 책을 drop하는 것보다 와이어하면 좋다. 와이어를 당일날, binding 당일날 wire하면 사실 편하잖아요. 그래서 당일날 wire하게 하면 change mind 할 시간도 없지만 좀 더 확실해. 저희 쪽 변호사한테 binding 된 당일날 wire로 earnest money를 해라. 물론 1%가 아닌 뭐 3%나 4%, 어떤 데는 5%까지 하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사실상. 깜짝 놀랐지만 어쩌겠어요. 셀러분들 좋겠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거를 내 변호사, closing 변호사한테 earnest money를 deposit하게 하시면 좋고요. 요즘에 due diligence는 없지만 inspection을 하겠다는 분이 계시고 또 바이어 쪽에서 inspection에 나오는 거에 따라 문제가 되면 고쳐줘야 된다는 의무 조항을 넣어요. Right to repair라고 하죠. 근데 이제 seller분들이 보시고서 그거 난 싫다. Right to repair고 뭐고 문제가 나오면 너가 다 고쳐라. <laughs> 이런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그 조항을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조항이 있는지 에이전트한테 반드시 봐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융자가 20%다 뭐 있잖아. Conventional이다, 뭐 VA다, FH다 loan이 있잖아. 근데 물론 사실은 요즘에는 seller market이기도 하고 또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conventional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conventional도 사실은 20% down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outside lender한테 그거를 pre-approve라고 그러죠. 그걸 받아갖고 와서 오퍼를 하고 아, 우리는 이 사람이 conventional이구나 이렇게 되니까 뭐 오케이, 그리고 받아. 근데 중간에 융자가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융자가 틀어질 경우에 물론 earnest money는 seller분이 요즘에는 다 가져가게 되세요. 그런데 문제는 그 20% 돈이 없는 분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했어요. 제가 seller agent일 때 제가 전화해서 그 바이어 loan officer한테 final approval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엄청 머뭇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아직 팩스가 안 들어왔대. 가끔 가다가요, pre-approval 받으셨어도요, 내가 이제 seller 쪽에서 완전히 그 오퍼에 대해서 확신이 들려면 final approval 받으셔야 돼서 저는 오퍼가 들어오면 반드시 loan officer하고 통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final approve가 날 사람인지 그걸 물어보는데 어떤 때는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final approve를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오퍼가 좋은 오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 seller market인 거를 충분히 이용해서요, 좋은 조건으로 strong offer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오퍼를 받으실 때요, 제가 이제 아까 짚어드렸잖아요. 물론 높은 오퍼가 좋다. 그런데 거기 조건들 있죠. Due diligence나 or 뭐 contingency들 그런 거 제거됐나 보고, 만약에 due diligence 기간 중이나 아니면은 right to inspection을 할 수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repair에 대해서 우리 seller분이 나는 그래도 repair에 대해서 책임 안 지고 싶어 라는 부분에 그 조항이 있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융자가 pre-approve 받으셨어도 loan officer한테 전화를 해서 이 사람이 정말 final approve가 받을 사람인지를 알아보시고요. 사실 20%를 down한다고 해서 20% down해야 conventional이잖아요. 근데 20%가 통장에 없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저는 그래서 잔고 증명을 해달라는 말을 해요. 그러면 뭐 buyer agent들은 어쩔 때는 황당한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저는 seller side면 seller한테 최대한 유리하게 한다고요. 연락 주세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laughs> 20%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earnest money를 많이 하는 게 사실 seller 쪽에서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 바이어 쪽에 그 브로커나 그 변호사가 아니라 seller 쪽에 closing attorney죠. Closing 변호사한테 그 wire transfer를 하게 하세요. 책을 drop하면 <laughs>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Clear 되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wire transfer 하면 그냥 binding 당일날 모든 게 그냥 깨끗해지는 거야. 그렇게 앞뒤 그냥 딱 맞게 그냥 포맷대로 그렇게 일 잘하는 agent, selling agent 여기 있지롱. <laughs> 여러분, 그런 에이전트 여기 있으니까요. 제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property 집값을 높여서 그리고 상태가 너무 양호하고 좋게 누구나 그냥 샥 마음에 들게 제가 그렇게 staging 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진짜 중요한 건 뭐라고요? 부동산은 마음이라고. 마음일걸? <laughs> 여러분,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였고요. 아틀란타에 계신 분들, 그리고 아틀란타 말고 타주에 계신 분들도 전화 문의 많이 하시는데요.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쁘다며 말도 정직하게 잘한다며 칭찬해 주시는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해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나 진짜 어떨 때는 눈물 나더라고. 나 눈물이 너무 많은 여자야. 여러분, 아틀란타에 써니유 만나러 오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랑 집 보는 건 덤이에요. 서비스. 여러분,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